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현대실용전문학교 김보희입니다. 제 칵테일의 이름은 밀키웨이입니다. 칵테일의 주 재료인 화요 53은 전통 도자기의 명가 강주요에서 우리 쌀로 정성 들여 빚어낸 맑고 깊은 맛의 증류 소주이며 감압 증류 방식을 채택하여 탄내가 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는 술입니다. 제 칵테일은 요구르트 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부드러운 느낌을 주기 위해 생크림과 코코아 밀크를 사용하여 화이트 러시안의 크림을 오마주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달달한 맛을 내기 위해서 파인애플 시럽과 레몬 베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부드럽고 달달한 칵테일 밀키웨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